신개념의 빨래통 반, 탈수통 반 청소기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. 세탁 따로 탈수 따로 완벽한 이중 분리. 슬라이드형 압착판이 들어갈 때 한 번, 나올 때 한 번 걸레 사이사이까지 강력하게 밀고 쓸고 해주니까 시커멓던 걸레가 새 걸레처럼 깨끗하게, 미세먼지나 과자 부스러기도 싹 제거해주고 머리카락이나 애완견 털도 바로바로, 물걸레도 손으로 비벼 빤 것처럼 깨끗하게. 세탁 따로 탈수 따로 완벽한 이중 분리. 왔다 갔다 몇 번이면 그 모든 먼지가 싹! 빨래가 끝난 후엔 탈수통에 넣어주세요. 휴지가 날아갈 만큼 바싹 짜고 말려주는 강력한 탈수 효과!
탈수통까지 있으니까 욕실이나 베란다 청소도 가뿐하게. 세제 묻혀서 한 번, 꽉 탈수해서 마른 걸레로 또 한 번, 몇 번이고 새 걸레로 계속해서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안방에서 거실, 욕실에서 주방, 베란다까지 이젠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으로 끝내십시오.
두 개의 내장 롤러가 걸레를 부드럽게 밀어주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힘 안 들이고 부담 없이 흔들림 없는 사면 사단 락킹! 필요할 땐 올리고 필요 없을 땐 감추고, 바디 일체형 손잡이 완전 분리되니까 흐르는 물에 씻어만 주면 언제나 위생적으로 새 것처럼. 모서리에 쏙 들어가는 사각구조. 필요할 땐 바로 꺼내 쓰고 사용 후엔 걸레까지 보관도 초간편. 세탁통과 탈수통이 들어있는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 본체, 고품질의 극세사 걸레가 한 장에 한 장 더, 무려 두 장! 그런데 가격은 상상 초월 삼만 구천팔백 원. 절대 있을 수 없는 가격. 놓치면 후회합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
청소는 쉽죠. 걸레 빠는 게 힘들지.
때도 잘 안 빠지고 머리카락도 떨어지지도 않고.
청소하기도 힘든데 더러워진 걸레 아직도 손빨래 하시나요? 손목이 시큰거려 걸레 짜기도 힘드시죠? 신개념 빨래통 반, 탈수통 반, 청소기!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으로 이 모두를 해결하세요.
첫째, 걸레 세탁이 반 이상 쉬워집니다. 넣었다 꺼내기만 하면 슬라이드형 압착판이 들어갈 때 한 번, 나올 때 한 번 걸레 사이사이까지 강력하게 밀고 쓸고 해주니까 시커멓던 걸레가 새 걸레처럼 깨끗하게, 미세먼지나 과자 부스러기도 싹 제거해주고 머리카락이나 애완견 털도 바로바로, 물걸레도 손으로 비벼 빤 것처럼 깨끗하게. 두 개의 내장 롤러가 걸레를 부드럽게 밀어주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힘 안 들이고 부담 없이.
둘째, 신개념의 빨래통 반, 탈수통 반 청소기. 세탁 따로, 탈수 따로 완벽한 이중 분리. 왔다 갔다 몇 번이면 그 모든 먼지가 싹! 빨래가 끝난 후엔 탈수통에 넣어주세요. 휴지가 날아갈 만큼 바싹 짜고 말려주는 강력한 탈수 효과! 몇 번이고 새 것처럼 빨래해주니까 청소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새 걸레로 깨끗하게! 물기를 쫙 짜주니까 욕실이나 베란다, 계단 물청소할 때도 오케이! 셋째, 반영구적 사용할 수 있는 알뜰 청소기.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? 아닙니다. 넣었다 꺼내면 어, 새 걸레가 뚝딱! 수백 수천 번을 써도 새 걸레가 바로바로! 평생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알뜰 청소기. 세탁통과 탈수통이 들어있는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 본체. 고품질의 극세사 걸레가 한 장에 한 장 더, 무려 두 장! 그런데 가격은 상상 초월 삼만 구천팔백 원! 절대 있을 수 없는 가격! 놓치면 후회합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
걸레 빨 때 냄새나고 지저분한 게 정말 싫었거든요. 근데 이젠 집어넣기만 하면 되니까 청소가 정말 편해졌어요.
청소가 너무 잘 돼서 놀라셨다고요? 더 놀라실 겁니다. 요 절반이 빨래통? 그래서 더러워진 걸레 집어 넣었다 빼기만 하면 깨끗해집니다.
청소가 반이면 뒤처리도 반! 이제 나머지 반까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신개념의 빨래통 반, 탈수통 반 청소기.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. 세탁 따로, 탈수 따로 완벽한 이중 분리. 왔다 갔다 몇 번이면 그 모든 먼지가 싹! 빨래가 끝난 후엔 탈수통에 넣어주세요. 휴지가 날아갈 만큼 바싹 짜고 말려주는 강력한 탈수 효과! 슬라이드형 압착판이 들어갈 때 한 번, 나올 때 한 번! 걸레 사이사이까지 강력하게 밀고 쓸고 해주니까 시커멓던 걸레가 새 걸레처럼 깨끗하게! 미세먼지나 과자 부스러기도 싹 제거해주고 머리카락이나 애완견 털도 바로바로! 물걸레도 손으로 비벼 빤 것처럼 깨끗하게! 밀어만 주세요. 두 개의 내장 롤러가 걸레를 부드럽게 밀어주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힘 안 들이고 부담 없이 흔들림 없는 사면 사단 락킹! 필요할 땐 올리고 필요 없을 땐 감추고 바디 일체형 손잡이! 완전 분리되니까 흐르는 물에 씻어만 주면 언제나 위생적으로 새 것처럼! 모서리에 쏙 들어가는 사각구조! 필요할 땐 바로 꺼내 쓰고 사용 후엔 걸레까지 보관도 초간편! 세탁통과 탈수통이 들어있는 알파락 반반 매직클린 본체. 고품질의 극세사 걸레가 한 장에 한 장 더, 무려 두 장! 그런데 가격은 상상 초월 삼만 구천팔백 원! 놓치면 후회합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